안녕하세요. 제 첫 영상은 한국과 미국의 환율 차이가 고정되는 현상을 활용하여 환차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게 환차익을 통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고 위험 부담이 제로에 가까운 거래 방법입니다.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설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환율이 왜 차이가 나는지 그 이유와 환차익을 얻을 수 있는 시간대, 그리고 환차익 발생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환율 보는 방법에 대한 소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차익으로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에 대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환율 스프레드와 환율 우대에 대한 설명을 하고 가장 최적화된 환율 우대를 받는 거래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환율이 차이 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네이버에 환율이라고 치면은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네, 네이버에 환율이라고 치면은 제가 편의상 모바일을 캡처했어요. 여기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모바일로 이제 거래를 하실 거기 때문에 모바일 네이버에다 환율이라고 치시면은 지금 오늘 기준으로 오늘 3월 5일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127원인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거는 제일 계속 바뀌다가 저희 저녁 시간대쯤 되면은 이게 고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은 한국 시간, 한국은행 기준으로는 뭐 1127원으로 고정이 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저희가 또 실시간으로 한국 시간으로는 한국은행에서는 환율이 고정이 되더라도 이제 환율이라는 것은 이제 저희 나라가 다른 나라랑 계속 이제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계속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계속 바뀌는 환율을 보기 위해서는 저는 일단 investing.com이라는 사이트를 활용하는데 여기에 외환이라는 곳을 들어가 보면은 원달러 환율이 나옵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1127원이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환율은 저희 저녁 시간 이후에도 미국장 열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게 1120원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오늘 밤 새벽이 지나면서 뭐 1140원, 50원으로 갑자기 급등을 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은 뭐 갑자기 미국에서 전쟁이 발발한다, 뭐 어디서 전쟁이 발발한다 하면 갑자기 환율이 오르겠죠. 뭐 그런 거는 자, 그래서 제가 일단은 가정을 해볼게요. 한국 시장에서 오늘 아침에 지금 1127원인데 이게 고정이 됐다고 칩시다. 자, 오늘 이게 1127원으로 고정이 됐어요. 그리고 저녁이 되면은 오늘 미국 시장은 뭐 23시 30분부터 이제 열려서 내일 오전 6시쯤에 마감이 되는데 1127원이었던 환율이 뭐 어떠한 현상 혹은 어떤 뉴스로 인해서 1140원까지 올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제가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뭐 6시쯤에 봤을 때 1140원이 돼 있는 상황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럼 내일 아침 6시부터 8시 20분까지는 환율 차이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는 저희 8시 20분까지는 우리나라의 환율이 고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국도 지금 1140원으로 고정이 돼 있는 시간대가 6시부터 8시 20분이고 이 시간대에는 제가 한국은행 어플로 1127원으로 살 수가 있는 시간대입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가 장이 9시에 열리면은 1127원으로 시작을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장이 열리면 지금 글로벌 스탠다드인 1140원으로 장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1달러당 1127원에 살 수 있는데 1140원에 팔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1달러를 사고 그냥 1달러를 팔면은 1달러당 13원의 이득을 얻게 되는 겁니다. 저희가 1달러에 13원의 이득이라고 치면은 뭐 1000달러라고 하면은 얼마죠? 13,000원이죠. 만 달러면 13만원이라는 금액을 저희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위험 부담 없이 이 환차익을 고스란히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환율 보는 방법은 제가 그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 두 개를 보시면 돼요. 요거 두 개를 보시면 자, 그래서 내일 오전 6시쯤에 아니면 오늘 잠들기 전에 네이버에다가 환율을 쳐보세요. 쳐봤을 때 1127원이다. 그러면 이거를 기억하고 내일 오전에 일어나서 8시 20분 전에 investing.com에 들어가셔서 환율을 보세요. 근데 얘가 1127원인데 얘가 뭐 1140원, 1150원 뭐 이렇게 뛰었다. 이러면 저희는 이 환차익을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1127원에 봤는데 뭐 그 다음날 봤는데 뭐 별다른 뭐 변화가 없이 1127원, 1126원 혹은 뭐 1130원 정도 된다. 이러면 저희는 이걸로 수익을 이제 얻기는 좀 힘든 상황인 거죠. 이거에 대한 이유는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저희가 왜 1127원으로 이제 고정이 됐을 때 이게 이제 한국 오늘, 이게 미국 마감, 한국 내일 새벽 이렇게 되면은 가능한데, 뭐 만약에 이게 1127원이다 이러면은 저희가 이득을 얻을 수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 1127원이라는 환율은 기준 환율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구매하는 구매가와 그리고 살 때 팔 때라고 하죠. 살 때, 팔 때. 뭐 살 때는 저희가 좀 더 주고 사요. 뭐 1140원 이렇게 하고, 팔 때는 또 이거보다 좀 싸게 팔아야 됩니다. 1115원, 16원 뭐 이렇게라고 칠게요. 이건 제가 가정을 한 겁니다. 이 차이가 왜 나냐면은 저희 외환 당국이나 은행에서도 사고 파는 거를 주최를 해주는데 당연히 중간에서 수수료를 먹어야 되잖아요. 뭐 마트에서 과자를 팔 때 마트에 이제 수익이 남는 것처럼 수수료를 먹기 때문에 살 때와 팔 때가 나눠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준 환율은 1127원이라도 저희가 사는 금액은 1127원에 살 수는 없고 보통은 1140원에 사야 되는데 저희가 환율을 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스프레드를 나눕니다. 스프레드를 나눠서 뭐 100% 중에서 뭐 90% 우대를 받는다 하면은 이 기준 환율에서 수수료를 90%만큼 이제 환율 우대를 받는 거겠죠. 그래서 보통은 환율 우대를 90% 정도를 받게 되고요. 보통 90%를 많이 받게 되는데 90%를 받았을 때 기준 환율 대비해서 보통은 플러스 2원 정도 더 주게 됩니다.
팔 때는 마이너스 2원 정도 해서 팔게 되겠죠. 이렇게 해야 은행도 먹고 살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내일도 1127원이다 이러면은 살 때는 29원을 주고 샀는데 팔 때는 25원을 받고 파니까 결과적으로 1달러당 4원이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 말인 즉슨 저희가 이 환차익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적어도 4원 이상의 그 환차익이 발생해야 됩니다. 즉 1131원이 되면 본전이 된다고 볼 수 있고, 물론 이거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은행과 그런 시간대에 따라. 그래서 1132원부터는 1달러당 1원이라는 그 환차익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1140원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면은 1140원은 팔 때 얼마쯤 될까요? 1138원쯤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늘 저희가 1127원의 기준 환율로 1129원에 1달러를 사고 팔 때는 1138원에 팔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8원, 8원인가요? 얼마죠? 9원이죠. 9원. 네, 네. 1달러당 9원이라는 금액을 저희가 환차익으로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환율 우대에 최적화된 거래 방법은 당연히 환율 우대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이 거래 방법이 되는데, 이거 현물로 사면은 저희가 환율 우대를 받긴 받더라도 90%까지 못 받는 경우가 많고 보통 50%, 90% 받는 경우도 있지만 50%를 많이 받게 되고, 저희가 가장 이 환차익을 통한 다시 역환전도 해야 되니까 편의와 그리고 수수료 절감 부분에서 가장 최적화된 방법은 모바일 거래입니다. 모바일 거래, 외환 지갑이라는 그걸 활용하는데, 모바일 거래를 활용해서 저희가 거래를 하게 되면은 정말 손쉽게 거래를 할 수 있고 또 가장 높은 환율 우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살 때와 팔 때의 그 수수료를 생각하자면 적어도 4원 이상의 그 환율 점프가 생겨야 이제 이득이 되는데, 이거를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가 지금 실제로 이제 모바일 거래를 통해서 환전을 해야 되는데, 환전을 어떤 거를 보통 활용을 하냐면 저희 은행 어플을 보통 활용하죠. 은행 어플에 다양한 게 있습니다. 신한, 쏠, 국민리브, 토스, 카카오페이 이렇게 많은데, 저는 이제 주로 하나은행의 하나원큐를 활용합니다. 이유는 지금 신한이나 국민이나 이런 다양한 은행들은 한도가 많으면 200만원, 적으면 100만원이에요. 100만원, 200만원 해봐야 지금 저희 <laughs> 1달러당 9원인데 100만원이면 9,000원, 200만원이면 18,000원입니다. 200만원 하면은 치킨 한 마리 정도를 먹을 수 있게 되겠죠. 근데 하나원큐는 한 번 거래, 1일 거래 한도가 1,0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치킨 5마리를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이유로 한도가 가장 높은 하나원큐를 활용하고, 만약에 조금 총알이 있어서 혹은 또 여윳돈이 좀 충분하신 분들은 하나원큐에 카카오, 신한, 국민 다 포함해서 여러 가지로 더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하나원큐를 들어가면은 이 화면이 나옵니다. 모바일 화면에서 이 화면이 나오면 우측의 버튼을 누르셔서 이 화면으로 들어가세요. 이 화면을 누르면은 여기 이제 뱅킹에 외환에 환전지갑을 들어가시면 되는데, 환전지갑에서 이제 환전과 그리고 이제 달러를 사고 이제 그 다음 9시부터 다시 달러를 역환전해서 또 달러를 바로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제 위험성이 없으니까 역환전을 하는 방법은 여기서 이제 환전지갑에 들어가셔서 환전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대 90% 환율 우대 나와 있죠. 미국 달러는 90% 우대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환전 신청 화면이 나오게 되고, 여기에 미국 달러를 신청해 주신 다음 보시면은 10달러에서 100만 달러까지 가능하고요. 90% 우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1,290원, 10달러당, 1달러당 1,129원이겠죠. 아까 저희가 1,127원인데 플러스 2원이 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수수료는 플러스 2, 마이너스 2 정도 하시면 얼추 거의 정확할 겁니다. 여기다가 원하시는 금액을 쓰시고 그럼 자동으로 여기가 작성이 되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원하는 금액 10달러를 썼다. 그럼 11,290원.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음 화면으로 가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11,290원을 출금하겠다. 내 원화 계좌에서 출금이 되겠다. 출금이 되겠다. 했는데 이제 출금 계좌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출금 계좌 선택하시고 다음 버튼 누르신 다음 이제 다양한 이제 보안, 인증 하시고 나면은 이제 달러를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지금 1,129원에 구매를 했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는 이제 내일 오전 6시부터 8시 20분 사이에 구매를 하실 수 있겠죠. 구매는 언제든 하실 수 있지만 그때 이제 환율을 보시고 구매를 하신 다음 9시가 되면은 글로벌 스탠다드인 1,140원으로 세팅이 될 테니 바로 여기 들어오셔서 역환전, 그러니까 달러를 다시 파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팔 때는 1,140원이 됐다는 가정하에 1,138원, 그러니까 이 금액으로는 11,380원이 들어오겠네요. 그렇게 해서 또 이제 다시 환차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금액이 그렇게 많은 금액을 저희가 얻을 수는 없지만 또 이렇게 부담 없이, 부담이라기보다는 위험 없이 이렇게 금액을 환차익을 통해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고, 1년에 그렇게 많은 찬스는 오지 않을 거예요. 많은 찬스는 오지 않을 건데 올해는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변동성이 굉장히 큰 해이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에 대한 변동성도 굉장히 크게 이제 발생을 할 것으로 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숙지하고 계시고 미리 한두 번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한 10달러 정도로 손해를 봐도 몇백 원 안 볼 테니까 10달러 정도로 몇 번 연습을 해보시다가 정말 찬스가 왔을 때 그때 이제 꽤 큰 돈, 레스토랑에서 식사 한번 할 수 있는, 아웃백에서 식사할 수 있는 그 정도 돈을 수익으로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